레즈메드 에어센스 텐 Climate Control에 대한 설명입니다. 먼저 홈 버튼과 다이얼 버튼을 삼 초 정도 눌러줍니다. 세팅 메뉴가 팝업되면 다이얼 버튼을 클릭해줍니다. 다이얼 버튼을 돌려서 Climate Control을 찾아 클릭합니다. Climate Control은 auto나 매뉴얼로 설정이 가능합니다. 매뉴얼로 설정 시 열선 온도는 off부터 삼십 도까지 설정이 가능합니다. 가습기 온도는 off부터 팔 단까지 조절이 가능합니다. 세팅이 완료되면 홈 버튼을 누른 뒤 종료하면 됩니다.